오늘은 호남 제주권 열 개 대학교를 대상으로 실시한 사 차 미래상상대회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수상을 한 스무 명의 학생들을 모셨는데요.
이제는 서로 협력을 하자. 그 다음에 산학협력이 요즘은 어, 뭐 어떤 기업의 발전이 아니라 지역에 공헌하는 것들이 산학협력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돼서 그런 지역에 공헌하기 위해서는 우리 열 개 대학의 학생들이 서로 모이고 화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어, 의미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왜 한숨을 쉬어?
난 운동이 너무 어려워.
섹시 바디 스쿼트. 네. 운동 후에 멋진 모습이 컴퓨터로 먼저 볼 수 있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네.
야근을 하거나 집에 늦게 들어오실 때가 정말 많으실 텐데요. 이때 너무 지치죠. 이 피올 냉장고는 식재료 분석을 통해 유통기한 관리 및 칸별로 적정 온도, 습도 유지는 물론 청소가 필요한 부분은 알람으로 알려주기까지 해요.
이 제품은 영원한 친구이자 우리 마음의 안식을 가져올 슈퍼 강아지입니다. 이 슈퍼 강아지 바로 보이시나요? 이 아이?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는 이 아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나비야, 혹시 목 마르니?
주인님 감사해요. 안 그래도 목이 마르던 참이었는데 역시 저를 생각해 주시는 건 주인님밖에 없어요.
이천사십 년 칠월 이십칠일 날씨 맑음. 와, 잘 잤다. 오늘도 기분 좋게 하루를 보내야지.
샵 쓰리디 프린터 셀프약 제조. 샵 맛없는 약도 맛있게.
아들의 꿈을 뒤에서 지지하고 열심히 응원하는 아빠가 되어야겠다.
As I want 기능의 옷과 스마트폰이 연결돼 있어서 기분이나 날씨에 따라 원하는 패턴과 컬러 등.
여러분, 스타일리시한 사람이 되고 환경까지 생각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아이오티 옷장 장만하셔야 될 것입니다.
이번 전시회는 여러분이 지금껏 경험하지 못했던 작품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전시회입니다.
이렇게 대단한 능력을 많이 가지고 계신데 그렇다면 이런 범죄가 미리 발생하기 전에 먼저 범죄의 발생을 막을 수는 없을까요?
미래상상연구팀은 이 드론 기술이 미래에는 사람을 살리는 정말 중요한 기술로 발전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데이터 처리 속도를 이용한 사물 인터넷 기술도 더욱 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까지도 사용자가 기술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해당 기술을 직접 제어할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원하는 장난감 만들고 가상현실 프로그램으로 어디든 가서 관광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미래가 아니죠. 옷도 가정 코디네이터가 직접, 직접 입혀집니다.
정부 또한 제이의 벤처붐을 위한 움직임을 보이면서 창업을 활성화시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다들 아시죠?
세상에 모든 엄마들이 고민하는 문제죠. 아이냐 일이냐. 근데 살려면 일을 해야 되고 아이는 항상 엄마를 찾아요.
정말 열심히 공부했기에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다 파악할 수가 있죠. 지금 보시는 눈빛이 좀 의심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직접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둘, 셋.
Last love 하나 둘.